여러분, 설거지는 기본이고 과일, 야채와 심지어 기름때, 찌든 때, 욕실 곰팡이, 화장실 청소, 세차까지 못하는 게 없는 일회용 수세미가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지금부터 수세미의 한계를 넘어선 수세미의 혁신, 만능 척척 박사 한장팡팡을 소개합니다.
설거지와 청소의 새로운 혁명, 한장팡팡. 첫째, 강력한 세척력. 한장팡팡의 비밀은 바로 삼천이백 개의 엠보싱 돌기 패턴. 이 미세 돌기가 찌든 때를 강력히 분리하며 더 넓은 접촉면으로 빠르고 깨끗하게 닦아냅니다. 피피 재질로 만들어진 탄탄한 원단 덕분에 찢어지지 않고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둘째, 완벽한 세정력. 한장팡팡은 고농축 세제 코팅 기술로 물만 묻혀도 폭발적인 거품이 터집니다. 이 풍성한 거품이 기름때는 물론 고춧가루 양념, 김치 국물까지 말끔히 세정. 수세미 원단에 세제가 고농축, 허브오일과 레몬 등 자연 유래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야채와 과일까지 안심하고 세척 가능. 셋째, 어디서나 만능으로. 한장팡팡은 주방 설거지뿐만 아니라 집안 곳곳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배수구에 찌든 때, 주방 후드에 기름때, 냉장고와 전자레인지 속 묻은 자국까지 구석구석 깔끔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주방부터 욕실, 자동차, 야외 캠핑장까지 이제 매일 새 수세미를 쓰는 기분을 느껴보세요. 고객님께 드리는 특별 구성, 한장팡팡 세 롤 총 백팔십 매, 여기다 거치대 한 개까지. 한장팡팡 세 롤 거치대 기절 초특가 이만 구천팔백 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만 원 추가 시 세 개 더! 총 육 롤 삼백육십 매, 그리고 거치대까지 삼만 구천팔백 원에 모두 드립니다.